안녕하세요. 김희진 검안사입니다. 이 사진은 무엇일까요? 피부? 모공? 이것은 우리 각막의 가장 안쪽에 있는 각막 내피세포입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렇게 육각형의 벌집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내피세포는 각막의 투명도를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각막 내피세포는 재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세포층에 문제가 생긴다면 각막의 투명성 상실과 각막 질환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번에 이 세포층을 측정할 수 있는 의료기기인 SM으로 불리는 각막 내피세포 측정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장비는 각막에 있는 건강한 내피세포의 개수와 모양을 고배율로 검사하여 각막 홍탁의 가능성을 예측하고 안전한 수술을 할 수 있도록 검사하는 첨단 장비입니다. 각막의 중심부, 주변부 등을 초정밀 검사가 가능하고 정상치와의 비교 분석도 가능합니다. 첨단 장비인 만큼 비접촉식 장비로서 환자분들이 안심하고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한 번의 검사로 내피세포수, 밀도, 크기, 모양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앞에 턱이랑 이마 대주시고 앞에 불빛 봐주시면 됩니다. 깜빡! 참으세요, 그대로만. 눈 감으시고 똑같이 불빛 볼게요. 깜빡 한번 하고 참습니다. 눈 감으시고. CD는 내피세포의 수, 내피세포 밀도를 나타내는 수치이고요. 이 수치가 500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각막 부종과 기능 부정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CV는 각막 내피 면적을 측정한 값입니다. CV 값이 40 이상을 보인다면 세포 면적이 다양하므로 비정상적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최소값, 최대값, 평균, 표준 편차를 나타냅니다. 정상적인 각막 내피세포의 모양은 육각형인데요. HEX는 전체 내피세포 중 육각형의 모양을 온전하게 보이는 세포의 비율을 말합니다. 이러한 경우는 세포 모양의 다양성을 볼 수 있고 이 수치가 50 이하로 내려간 경우는 비정상적이라 판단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방금 촬영한 정상적인 결과지입니다. 세포의 수도 많고 모양도 어느 정도 일정하죠. 다음 사진은 내피세포 수가 감소된 결과지인데요. 이 정상치의 결과지와 비교해보면 한눈에도 세포수의 차이를 알 수 있죠. 모양에 이상이 있을 시엔 이런 결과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이 부분 등등 크기나 모양이 다른 걸 알 수 있습니다. 각막 내피세포는 각막 안에 있는 수분을 밖으로 내보내서 투명한 각막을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데요. 각막 내피세포는 한번 손상되면 다시 재생되지 않고 꾸준히 감소하는 세포입니다. 각막 내피세포의 정상치는 2,000개에서 3,000개 정도입니다. 출생 당시 3,000개 정도로 가장 높고 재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감소하게 됩니다. 백내장 수술 시 사용하는 초음파 에너지는 열을 발생시켜 조직의 열 손상과 절개 부위의 화상을 일으킬 수 있는데, 이때 각막 내피세포가 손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내피세포의 수치가 중요합니다. 만약 각막 내피세포의 수가 충분하지 않다면 백내장 수술이나 렌즈 삽입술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M은 각막질환, 백내장, 렌즈 삽입술 수술 대상자들의 수술 전, 후에 검사하여 적합성과 안전성이 있는 수술 결과를 위한 필수적인 검사 장비입니다. 세 가지의 결과지를 보셨지만 SM은 비정상의 내피세포, 각막 이영양증 등의 더 많은 각막 질환의 가능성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막 내피세포는 노화가 진행되면서 계속해서 수가 줄어드는 세포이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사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Specular Microscopy, 누네안과에서 만나보세요.